아니 화면에서 사라졌다가 그냥 <laughs> 네가 불러라 불러.
어, 어, 어. 저, 야, 저기 일하고 있다고 해야 이제 갈까, 아이가.
야, 일, 일할 때 아니 일 아니 일은 일은 하고 있지 당연히. 그 일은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냥 불러라.
어,
뭐 언제 유다 엎드려 엎드려 아무것도 없는데 뭐 엎드리기는 뭐 지난데 엎드리나. <laughs> 빨리 빨리 그, 그 오프닝 하고 빨리 불러라.
어, 어, 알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합니까? 오늘은 산채농부 손정일 군의 농장에 방문했습니다. 뭐, 밭엔 아무것도 없는데 무슨 작업을 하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구경시켜줄고.
<laughs> 아무것도 없나 밭에.
아니 이끼서 다 들어앉아 있지. 요, 요, 이거 아니 이 밑에도 이거 야 씨, 막 쳐밟지 말고.
어디? 이게 뭔데?
요 앉아봐라. 어, 요게 지금 아직 덜 올라오긴 덜 올라왔는데, 요게 한 사월 초 되면 이제 올라와가지고 수확이 이제 되는 건데, 이게 눈개승마라는 나물이에요, 나물.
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
아,
눈, 눈, 눈개승마. 아, 눈개승마라는 나물이지. 나물이고, 그냥 나물이야. 나물, 나물이고, 사월 초에서 이제 오월, 오월 되기 전에 수, 어, 끝나지.
니는 그럼 눈개승마, 취나물, 고사리, 산마늘
음, 취나물, 고사리, 도라지, 어, 산마늘, 도라지, 그 다음에 잔대.
너무 많이 하는 거 아이가?
야, 그, 야, 많이 해야 돈 많이 벌지. 돈도 안 되잖아.
<laughs>
<laughs> 야, 나, 야, 나물 누가 다, <laughs> 야, 나물, 야, 나물, 어, 저, 전국에, 어, 나물, 나물 소비자들한테 한대 만디.
야, 몇 가지 집중을 해야 되지.
나물 얼마 잘 팔리는데, 이 사람아.
어, 이 눈개승마는 언제 먹는 거고?
그럼, 중에서 사월 초 되면 아마 이거 수확할 거야. 어, 조금 빠른 데는, 뭐, 지금 이제 삼월 말쯤 되면 이제 수확하겠지.
어,
맛있나. 맛은 좋아. 이게 삼나, 그 눈개승마가 이름이 그 삼나물이라고, 울릉도에서는 옛날에 사, 삼나물이라고 불렀어. 맛이 세 가지가 있다 그래가 삼나물이고.
어, 무슨 맛 해가지고.
고기 맛, 고기 맛, 풀, 풀맛, 뭐 맛있더라.
어,
아, 이제 머리 다 해도 세 가지 맛이 난단다.
몰라. 난, 나-
뭐, 이거, 어.
난 나물 안 먹어. 고기만 먹.
아니, 이게, 이게 근데, 이게 생각보다, 그거, 왜, 이게 살짝 데쳐가지고 먹는 거를 뭐 숙회로 먹는다 하나?
음. 야, 근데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 요 있잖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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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들이, 야들이 이제, 그래, 야들이 대가리 벌레 가지고 이제, 어, 그, 나, 그, 온다고.
아, 요거가. 어. 아.
이게, 이게 이제 이파리가 터지면서, 어, 살짝 요래, 어, 요만큼 자라.
어. 아, 뜯어봐도 되나?
아, 지금 뜯으면 안 되지, 사람아.
아, 요게 벌려가지고, 어, 나물 해먹는다고.
어, 이제 잎이 튀어나오면서 이만큼 자란다고. 그거를 이제 꺾어가지고 저거 하는 거야.
어,
그게 숙, 숙회로, 숙회로 먹는, 먹, 먹는 거지. 제일 처음에. 그거 왜 뜨거운 물에 살짝 데쳐가지고 그냥 초장 찍어 먹는 거.
음,
이런, 이런 형태.
두릅처럼.
어, 두릅처럼.
두릅하고 비슷하다.
땅두릅하고 비슷하게 생겼지, 진짜.
어,
참두릅은, 참두릅은, 어, 물론, 어, 이래, 봄에 그, 왜, 나물마다 뭐고, 맛이 조금씩 다 다르지만은, 개두릅은 향이 좀 강하고 그렇잖아, 그죠?
어, 어,
개두릅은 향이 강하고, 참두릅은 향은 없지만, 어, 뭐, 어, 이게, 이게 향이, 향이 살짝 독특하고, 그,
어. 그래, 누구의 승마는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무슨 향이 나는데.
그 뭐 설명할 수 없지. 풀, 풀, 풀향이지, 풀향. 그 향을 뭐에 설명하노?
야, 제품이 나와봐야 아는구만, 이거는.
아니, 이게, 근데, 그 모든 나물들이, 그, 취나물도 그렇고, 이게 고유의 약간 그 독특한 향이 있는데, 뭐, 뭐 말로 끝까지 설명할 수는 없지.
어.
그게 내가 먹어보지 않는 이상은 그, 그 향을, 그 향을 뭐 어떻게 설명해, 그 사람들한테 뭐, 너가 이해하겠노.
아무튼 사람 입맛은 다 틀리니까.
그렇지.
어. 난 나중에 맛을 봐야 안다.
음, 그 사월 달에, 사월 달에 맛보여줄게.
어, 어, 저거는 뭐고?
어디. 야, 밟지 마라, 좀. <laughs> 야, 이거 뭐, 아, 이거 모른다고 이거 다 밟으면 되지, 뭐. 여기는 전호라는 나무야. 이거는 나도 원래 모르던 나물인데,
야, 니 종류가 너무 많은 거 아이가?
어, 이게, 이게, 이게 전호, 전호라는 나물인데, 원래 심었어. 이것도 봄, 봄에 요거 뜯어가지고 이제 나물로 쓰는 거야.
어, 다 나물이가.
응, 이건 나물이야. 요거는 이제 작년에 태풍, 태풍 때문에 다 떠내려갔는 거 이제 그 구해가지고 지금 이래 심어놨는데 이게 이제 산마늘이야.
마늘. 일반 마늘하고 비교해서 어떻게 좋노?
응. 비교해가지고 그 아마 특성이 좀 다르지 않을까?
음,
이거는 마늘 향은 나긴 나는데 이거 보통은 이제 이게 왜 장아찌나 이게 쌈으로, 쌈으로 쓰는 채소고 밑에, 밑에 그 마늘, 마늘 형태는 많이 쓰진 않아.
어.
그리고 실제로는 어, 음, 마늘 향, 마늘은, 어, 마늘 향이 더 강하기 때문에 요거, 요거를 그냥 뿌리째 캐가지고 마늘, 마늘까지 다 쓰진 않아.
아, 우리가 먹는 마늘 아니가? 어.
그냥 이파리만 지금은 쓰는 형태지. 그래, 어, 이거는, 어, 이거는 나물만 뜯어먹지.
위에 그럼 나물만 뜯어먹는다는 거죠?
근데 원래는 이게 수확 못해, 이래가지고.
왜?
너무 작아.
음, 수확할 수 있는 정도가 안 될 거야, 이거는 아마.
그러면 니는 너희 집은 나물만 먹고 사나?
나물 농사가 대, 대부분이고, 논농사 좀 하고 나물 농사가 대부분이지. 어, 여기는 지금 어수리라고, 수, 어수리, 어수리 이제 올라오네, 이거 봐.
어수리는 또 뭔데?
이것도 나물이야, 어수리. <laughs> 어수리, 원래, 원래 어수리, 어수리 좀. <laughs> 야, 야, 나물, 나물은 많이 먹으면 많이 먹을수록 좋잖아.
이야, 그럼 고사리는 어디 있노?
고사리는 여기 없다. 딴 데, 딴 데 있다.
아, 딴 밭에 있나?
아, 저 뒤에 저 막 우리 집 뒤쪽에 보이, 보이나? 어, 저기.
취나물은
취나물도 지금 여기는 없다.
딴 밭에 있나?
어, 취나물 보러 갈래?
밭 엄청 많네.
어, 보치가 많지.
어,
어, 여기는 그냥 일부분이지.
혼자 다 하나?
내 혼자 해내나, 이 사람아.
니 농사 안 짓잖아.
나는 팔로 댕기네.
<laughs> 엄마 아빠가 다 짓잖아.
아, 그 팔로, 팔로 댕기는 것도, 아이고, 보통 이래가.
어.
야, 팔로 댕기니까 이마 심어, 심어 놓는 거지.
야, 다른 사람들 거는 다 크다, 이거? 니 거는 다 조그만 것 같다, 지금.
어. 이거 원래 처음 심어 걸다.
어,
이거 원래, 원래 사가지고 심었는 것들.
내하고 반대네.
왜?
벌하고 농사 짓고 하다 보니까 농사, 아, 못하겠다.
어. 니는 태세가 안 됐다. <laughs> 니는 씨, 아이고, 그래.
하여튼 농사 돈 안 돼.
농사 돈 많이 된다. 어디 가가, 어, 뻘짓만 하지 마라. 저, 다른 밭에 가볼래, 그러면. 차는, 차는 여놔놓고 이 차 타고 가도 된다.
어, 한, 한번 가보자. 어, 어,
어. 야, 수박.
알겠습니다.
다른 밭에 가자. 내가.
여기가 외섬이, 외섬이 일이 몇 리까지 있노?
일 위. 응. 일, 이, 일 위가, 그 일 위가 다지.
결국은 저 밑으로 가는 거고.
길곡은 이제 저 일, 이 쪽으로 넘어가야 길곡이고.
울진이 넓긴 넓구만. <laughs>
좋지. 이런 동네 좋잖아.
어, 별로.
<laughs> 야, 씨. 야, 너그 동네보다 좋대요.
어?
동네 그, 아이고, 바닷가에서 그, 어.
야, 아직 눈 오나.
<laughs> 야, 금, 금정산에 가끔 눈 맺힌 되죠. <laughs> 여기는, 여기는 고추 심고도 눈 온다.
야, 마치 뭐 어디에 있는데 니?
어, 여, 일로 들어가야 된다.
개구리 있나?
어, 개구래. 그래도 취나물, 야, 취나물 집에 왔는데 취나물 보고 가야지.
니가 갖고 나, 나, 나오는 나무는 취나물은 다 건조해가 나오는 거잖아.
어, 취나물은 지금 그거, 그거는 뭐고, 저 뭐라 해야 되지?
어.
그, 베가지고, 그 기간이, 보관할 수 있는 기간이 억수로 짧아가지고, 생으로는 내기가 힘들어.
아, 생으로는.
한, 한꺼번에 안 내는 거야.
그러니까 가끔 생으로 한 번씩 들고 가고, 그 다음에는 다 이제 한 차례 나오니까 다 비가지고 어, 말려야 돼.
말리는 건 햇빛에 말리나? 건조기로 말리나?
아니 아니 어 건조기에.
건조기로 말리는 게 좋나?
햇빛에는 말리면은 어, 말리기 힘들어가지고 안 돼.
어.
꼴짝꼴짝이 좋지. 이런데 이런데 와가 살아야 되는 거 아이가?
이야, 여기 살다가 죽어도 모르겠다. <laughs>
야, 야 여기 개 한 마리 불어놔도 개 언제 없어지지도 모른다. 오는 시기라 가지고 뭐 뭐
야, 어떤 게 나물인데?
이거 파랗게 보이잖아.
아, 이거가 풀하고 똑같노?
그래. 야, 나물이 풀이지. 야, 야, 이뭐 또라이 같은 소리라고.
야,
풀을 풀을 먹으니까 나물이 되는 거지. 저. 한 요거는 요거는 한 천이백 평.
요거는 몇 평인데? 어, 크네.
어. 요 위에 이제 곤드레.
아, 곤드레?
음.
강원도에 사는 거?
어. 여기가 지금 곤드레 밭이야.
나물이란 나물은 모두 하네, 그럼.
어. 이거 노루가 하도 밟고 다녀가지고 이거 봐라 뭐 완전 뭐 너덜너덜해졌다.
야, 곤드레나 뭐 취나물이나 똑같노?
아니 곤드레 곤드레 지금 이거는 아니고 이건 지심이고.
아, 이건 풀고.
어, 여, 여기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잖아 이거.
<laughs> 이 곤드레 아니었나?
어, 그거는 지심이다.
이야, 풀 좀 뽑아라.
나나 그, <laughs> 야, 자, 지도 먹고 살아야 돼. 곤드레가 이제 그 뭐고, 어, 그거 풀이다.
이거, 이것도 풀이지? 곤드레는 그럼.
곤드레는 지금 안 보이네 이쪽에는. 여기 이제 올라오네. 요거, 요게, 요게, 요, 요게 이제 작년에 씨가 떨어져 가지고 요 올라오는 거야.
아, 이게 곤드레가.
어, 어, 요 지금 작년에 씨 떨어져 가지고 올라오잖아요. 이거. 요거도 사월, 사월 한 이십 일 말, 오월 초 요때쯤에.
와.
여기, 여기도 곤드레 밭이다. 노루가, 노루가 작살 내놔.
아, 여기도 곤드레.
어.
야, 그럼 망은 어떻게 뜨노? 기가 들어오나, 여기.
기계는 들어오지.
어,
이거 원래 여기 옛날에 다 논이야, 이거.
그래, 네가 이렇게 농사를 많이 지었, 짓기 때문에 얼굴이 많이 삭았네.
여기는, 여기. 어.
<laughs>
야, 야, 야. 여기, 여기 지금, 이, 이 곤드레는 아직, 이거 봐, 이제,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네, 이거. 이 곤드레, 작년 곤드레잖아.
아까 풀이라며.
아니, 이거는 곤드레다, 이거는. 이건 딱 보이잖아, 곤드레.
야, 저 밑에 곤드레는 동그란 거더만.
니는 이거 구분을 할 줄 모르지? <laughs>
야, 동그랗게 생긴 게 곤드레더만.
야, 진짜.
야.
원래 또 준비해가지고 또
아, 여기 밤에도 춥나?
밤에 춥다. 밤에 오늘 어제도 영하 일 도 뭐 이런데 뭐.
평에는 밤에는 따뜻하던데.
너말 너말 <laughs> 야, 씨. 야, 진짜. <laughs> 동네 진짜 안 좋은 동네 진짜. 야. 여는 여는 한번 곤드레 많이 올라왔다, 야.
야,
여기는.
공기는 좋구만 여기가.
음.
니도 친환경이가
여기는 다 치다.
야간 치고
어, 여기는 야간치다.
진짜가
어.
또 밤에 약 들고 오는 거야. <laughs>
야간치네, 야간치.
풀 잡히더라니.
풀은 못 잡는다. 풀은 거의 포기다. 그러니까 요거만, 요거만 관리야, 요거만.
아, 위에 것만.
어, 여기는, 여기는, 여기는 사람이 좀 밟, 밟아야 되고, 그 다음에 진짜 귀찮으면은 비닐이나 부직포 깔아야 되고.
어.
음.
야, 너네 양파 있다가 작년에 시급했다.
아, 그러니까 풀은, 풀은 뭐 어디 잡을라 생각하면 안 된다. 옛날 말, 옛날 말처럼 인력이 많으면 몰라도 지금은 혼자 뭐 세네 명 갖고는 뭐 택도 없다. 입안, 입안, 여기, 여기만 매다가 일 년 내, 내도록 간다.
어. 자, 그럼 마무리. 예, 오늘은 온정 외섬미에서 농사 짓고 있는 산채농부 손정일 씨의 농장에 방문했습니다. 종류가 너무 많아서 기억은 안 나지만 아무튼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에 나물 종류가 좀 구분이 되면 와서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아, 좋아, 좋아. 좋네.
아, 참 어렵네, 어려워.